2년 전에 사놓은 투망. 끌어보세요, 한번.
어떡해? 그래.
Oh my god!
왜? 이걸로 물고기를 어떻게 잡냐고. 던져야 되는 거지.
해갖고
응.
쫙 펴지면서 고기들이 망에 갇히게 되지.
일단 미끼를 달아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이거 미끼라는 거 아니야. 자, 이제 가자, 가자.
오케이.
준비. 그걸로 지나가. 그렇지. 자, 안녕하세요. 주박스입니다. 너도 해야지.
뭘?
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. 이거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이 투망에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어?
아빠, 근데 안 될 것 같은데?
이제 생애 첫 도전인데 이걸 삼촌 할아버지가 그렇게 잘 던졌어.
그래도
병호 삼촌 할아버지가. 생선을 잡는 게 목표로 하는 거지. 이게 어깨 너머로 봐가지고 확실하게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이렇게 해서,
아빠 내 파도 쳐.
응? 아빠 갔다 올게. 잘 찍어줘.
어.
이게 아닌데.
잘못했어.
자, 가볼게 또.
응. 오케이! 잘 됐지? 잘 안 됐어?
바지에 걸렸어.
아빠 할 수 있겠어?
아, 그러니까 이게 안 되네.
못하는 거 아니야?
이게 쉽지가 않네.
어?
쉽지가 않아.
쉽진 않은데 잘 안 돼.
아니, 이걸 배워야겠다. 그냥은 못 하겠는데.
아빠, 어?
그냥은 못 하겠어.
응.
그지?
응.
어렵다.
됐어!
오!
됐어! 성공이야! 제발 잡혀라. 잡혔어? 물! 잡았어?
아, 없어. 영상 좀 잘 찍어줘. 잘 나오는 것만 봐.
아빠 여기 물 찬다.
어?
물 차.
무선해?
아빠!
응?
유튜브 댓글에 아빠 물 차는 거 아닌데 유튜브 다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좌측 어깨에 넘겨서 좌측 어깨에 걸쳤잖아요.
네.
던지면서 이걸 풀어버렸어.
아까 들고 있어야 되는데.
이게 이제 이 오른손도 날아가는 것에 자연스럽게 따라 나가야 되는데 던지면서 어깨까지 확 틀어보다 버리고 틀면서 내리다 보니까 이쪽 오른쪽 배에 따라서 그냥 확 가서 이렇게 옮겨져 버리잖아요.
네. 아하.
그리고 어깨에다가만 걸치고 한 겹은 어깨에 걸치고 여기 늘어져 있는 것이 한 3분의 1 정도는 있어요.
네.
이렇게 어깨에 걸치고 3분의 1을 그냥 여기 자연스럽게 늘어뜨리고 3분의 1은 오른손에
남겨놔야 된다고요? 네. 괜찮아.
그래, 두 마리 잡았어? 네. 처참하구먼. 어? 왜, 그냥 가. 안 돼. 안 돼, 임마. 지금. 야, 갖다 빼면 안 돼. 오늘의 수확은 조개 2개. 이렇게 해서 오늘의 그 투망 고기잡이를 잘 마쳤습니다. 투망이 이렇게 힘들다는 걸 발로 체험하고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. 지금까지 주박.